어, <clears throat> 어, 일단 두 번째 질문부터 답을 드리면 이 년 전에 저보다 지금 제가 훨씬 더, 더 진중하고 감사하게 무대를 오르고 있고요. 어, 그러다 보니까 한 씬, 한 씬마다 관객들에게 다 호흡하고 그것들을 많이 전달하고 위로와 용기를, 제가 받았던 위로와 용기를 드리려고 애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연출님이나 많은 분들도 예전보다 조금 더 깊어진 것 같다라는 말을 많이 들었고요. 저도 더 그렇게 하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첫 번째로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기 때문에 제가 두, 어, 이번 이 년 뒤에 이 프리다를 다시 안 돌아올 수 없었어요. 왜냐면 그 정도로 저한테 너무 특별하고 그랬기 때문에 그 갑자기 생각나는데 그 프리다의 그런 대사가 있거든요. 그, 그 그림, 프리다의 그림은 본인의 유일한 나를 다시 일으키는 수단이자 거울이고 내 삶의 유일한 기회 같았다고 어떤 이 년 전에 그 프리다가 저한테 그랬었고, 그런 인연을 다 걸치면서 지금 배우분들 그리고 이엠케이 뭐 대표님들 포함해 대표님 직원분들 포함해서 그 프리다가 저한테 줬던 믿음과 그 용기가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반드시 제가 그거를 다시 용기를 드리고 관객분들에게 저를 믿어주고 다시 돌아와 주시는, 저를 보러 와 주시는 관객분들에게 그 모든 것을 다시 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이 보시는 분들에게 그 제 연기로 그런 것들을 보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아, 김히어라 배우님의.